KISA는 지난 십이월 일일 일자리 창출 우수사례 공유회를 나주 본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유회는 광주 전남 혁신도시 소재 공공기관과 나주시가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기관별 일자리 창출 사례를 공유하고 지속가능한 일자리 창출을 주제로 아이디어를 나누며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KISA 신한철 혁신전략단장은 아이디어와 협력 방안이 각 기관의 정책 수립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KISA는 지난 십이월 팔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블록체인 수요 공급자 협의체 에이블의 삼 차 행사 링크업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ABLE 링크업은 이천이십사 년 블록체인 해외 진출 지원 계획, 해외 블록체인 법제도 동향, 아이피 알앤디 및 표준 특허 전문가 발표와 수요 공급 기업 간 일 대일 비즈미팅, 참여 기업에 대한 자문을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블록체인 기업 투자 유치 지원 사업에서 집중 멘토링과 일 대일 코칭을 거쳐 심사를 통과한 여섯 개 참여 기업이 투자사 에스케이증권, 아이엑스브이로부터 현장에서 투자 의향서를 받았습니다. KISA는 앞으로도 국내 블록체인 기업의 원활한 해외 진출을 위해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KISA는 세계 반부패의 날과 세계 인권의 날을 기념해 지난 십이월 십일일부터 오 일 동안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갑질 예방 사행시 공모전, 갑질 막말 콘테스트, 특혜 제공 위험 요인 자가점검 등 청렴 윤리 공감대 형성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마련했습니다. 특히 KISA를 포함한 빛가람 공공기관 혁신협의체는 음주운전의 위험성 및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지역민 대상으로 음주운전 근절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KISA 인권영화제에서는 영산포 여자중학교 학생 및 지역민과 함께 영화를 통해 인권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